안녕하세요. 7080 중국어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배워볼 표현은 실물이 사진보다 훨씬 예쁘다 입니다. 실물이 사진보다 훨씬 예쁘다. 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두 가지를 비교하는 것, 네, 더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무엇 무엇보다 무엇에 비하여라는 표현이 比, 比, 比. 네, 이 比를 사용해서 만들어졌었습니다. 나는 너보다 크다 할 때 나는 너보다 크다. 네, 키가 크다를 높을 고자를 사용해서 표현을 했었어요. 高였지요. 나는 너보다 크다. 我比你高.我比你高. 네, 문장이 어떻게 됐었나요? 네, 我 나는 比你 너보다 커 이렇게 진행이 됐었습니다. 네, 그런데 오늘은 예, 좀 더 강조를 하고 싶어요. 나는 너보다 훨씬 커. 혹은 나는 너보다 더 커. 네, 이런 표현을 만들고 싶은 거죠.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볼까요? 일단 훨씬, 더욱이라는 표현이 들어가야겠지요. 네, 크다라는 말 앞에 훨씬이란 말이 붙거나 더라는 말이 붙어서 훨씬 커, 더 커 이렇게 만들어주면 될 것 같죠? 네, 그래서 훨씬이라는 단어 更, 更, 更. 네, 더욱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还, 还, 还. 네, 이 두 단어를 활용을 하면 됩니다. 네, 이 更 같은 경우는 훨씬이라는 의미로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네, 더욱 할 때 还라고 소개해드렸는데 이 还는 좀 전에도 여러 번 보셨을 거예요. 예, 문장에서 이 还가 좀 많이 사용이 됩니다. 네, 여전히, 아직도라는 의미로 이렇게 활용이 되기도 해요. 그런데 예, 比를 사용한 문장, 비교를 할 때 무엇 무엇보다 의 문장에서는 네, 정도가 더 깊음을 표현을 할 때 예, 그렇게도 활용이 되어집니다. 더욱이란 의미로 활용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나는 너보다 훨씬 커. 어떻게 만들어지겠어요? 나는 너보다 훨씬 커. 我比你更高.
我比你更高. 네, 나는 我 너보다 比你 네, 훨씬 커. 更高. 네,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네, 更 更이라는 단어가 네, 훨씬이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는 거죠. 나는 너보다 훨씬 커. 我比你更高。我比你更高。我比你更高。 나는 너보다 더 크다라는 문장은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我比你还高。我比你还高。我比你还高. 네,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나는 我 나는 너보다 比你 너보다 네, 더 크다. 还高还高 이렇게 되는 거죠. 네, 还 네, 还라는 단어가 네, 더욱이라는 의미로 활용이 되어져서 사용이 되는 겁니다. 나는 너보다 더 커. 我比你还高。我比你还高. 여기서 살짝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어요. 좀 중요한 겁니다. 네, 우리가 기존에 부사들을 배운 게 있어요. 매우, 너무 이런 거 있었죠. 네, 그런 거 사용해서 표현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나는 너보다 매우 커. 我比你很高라고 하면 안 될까요? 네, 很을 사용하면 안 될까요? 네, 이 很을 배울 때 같이 배웠던 것들도 있었죠. 太 뭐뭐뭐 了도 있었고 非常도 있었어요. 네, 이 단어들은 사용하면 안 될까요? 네, 안 됩니다. 절대 불가능합니다. 비교급, 네, 比를 사용한 문장에서는 네, 뭔가를 비교해서 훨씬, 더욱이라는 의미로 강조를 해줘야 하기 때문에 네, 매우라는 의미, 매우라는 단어와는 같이 매치되어서 사용이 되어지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말로는 나는 너보다 매우 커 해도 뭔가 말이 되는 것 같지만 중국에서는 그렇게 인정하지 않아요. 나는 너보다 훨씬 커. 나는 너보다 더 커. 네, 이렇게 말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비교해서 그것보다 더, 그것보다 훨씬이라는 의미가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네, 很,太, 뭐뭐뭐 了,非常 이런 류는 절대 사용이 불가능하시고요. 네, 아까 봤던 更이라든가 还, 네, 이러한 부사를 사용을 해서 강조를 해줘야만 합니다.
네, 문장을 하나씩 만들어 볼게요. 나는 너보다 훨씬 행복하다. 나는 너보다 훨씬 행복해. 네, 행복하다라는 단어 예전에 했었어요. 뭐였던가요? 幸福,幸福,幸福. 네, 나는 너보다 훨씬 행복해. 我比你更幸福。我比你更幸福。我比你更幸福. 네, 나는 너보다 我比你 훨씬 행복해. 更幸福,更幸福. 네, 이러한 구조로 만들어지겠죠. 나는 너보다 훨씬 행복하다. 我比你更幸福。我比你更幸福. 나는 너보다 더 성실해. 나는 너보다 더 성실해. 성실하다. 诚实,诚实,诚实였어요. 네, 나는 너보다 더 성실해. 我比你还诚实。我比你还诚实。我比你还诚实. 네, 나는 너보다 我比你 나는 너보다 더 성실해. 还诚实,还诚实. 네, 이렇게 문장이 만들어지겠죠? 나는 너보다 더 성실해. 我比你还诚实。我比你还诚实. 너는 그보다 훨씬 열정적이다. 너는 그보다 훨씬 열정적이야. 자, 열정적이다. 热情,热情,热情이라는 단어를 썼었어요. 네, 한국어로는 그냥 단순히 열정적이다 라고 표현을 했지만 사실 热情 안에는 네, 친절하고 적극적이고 솔선수범하고 파이팅이 넘치고 긍정적인 네, 그런 좋은 의미들이 다 담겨 있다고 했었습니다. 네, 너는 그보다 훨씬 열정적이야. 你比他更热情。你比他更热情。你比他更热情. 네, 너는 그보다 你比他，你比他 너는 그보다 훨씬 열정적이야. 更热情，更热情. 네, 이렇게 문장이 만들어지겠죠. 너는 그보다 훨씬 열정적이다. 你比他更热情。你比他更热情。
너는 그보다 더 친절해. 너는 그보다 더 친절하다. 자, 친절하다. 亲切,亲切,亲切. 네, 너는 그보다 더 친절하다. 你比他还亲切。你比他还亲切。你比他还亲切. 네, 너는 그보다 你比他，你比他 너는 그보다 더 친절하다. 还亲切，还亲切. 네, 너는 그보다 더 친절해. 你比他还亲切。你比他还亲切. 너는 그녀보다 훨씬 유머러스해. 너는 그녀보다 훨씬 유머러스하다. 자, 유머러스하다. 幽默,幽默,幽默. 네, 너는 그녀보다 훨씬 유머러스해. 你比他更幽默。你比他更幽默。你比他更幽默. 네, 너는 그녀보다 你比他，你比他훨씬 유머러스하다. 更幽默，更幽默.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你比他更幽默。你比他更幽默。 너는 그녀보다 더 쾌활해. 너는 그녀보다 더 쾌활하다. 자, 쾌활하다. 开朗,开朗,开朗이었어요. 네, 너는 그녀보다 훨씬 더 쾌활해. 你比他还开朗。你比他还开朗。你比他还开朗. 네, 너는 그녀보다. 你比他，你比他, 네, 더 쾌활하다. 还开朗，还开朗. 네, 너는 그녀보다 더 쾌활해. 你比他还开朗。你比他还开朗。
실물이 사진보다 훨씬 예쁘다. 네, 오늘의 표현이죠. 실물이 사진보다 훨씬 예뻐. 자, 예쁘다란 단어를 漂亮,漂亮. 네, 漂亮을 사용할게요. 实物比照片更漂亮。实物比照片更漂亮. 자, 실물, 실물, 实物,实物, 实物. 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네, 사진보다, 사진보다, 比照片,比照片. 네, 사진이란 단어가 照片,照片, 照片이에요. 네, 실물이 사진보다 实物比照片,实物比照片. 네, 훨씬 예쁘다, 훨씬 예쁘다. 更漂亮,更漂亮,更漂亮. 실물이 사진보다 훨씬 예쁘다. 实物比照片更漂亮。实物比照片更漂亮. 네, 오늘은 비교해서 표현하는 것을 강조하는 표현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나는 너보다 훨씬 예뻐, 더 예뻐 이렇게 강조하는 표현을 배웠어요. 네, 다음 시간에도 이어서 수업하겠습니다. 大家再见.